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이제 조금만 참으시면 금방 가을이 올 것 같습니다. 8월 넷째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8월 19일 월요일 미국 7월 경기 선행지수 발표를 합니다. 한미 UFS 연습 실시를 합니다. 29일까지. 24년 을지 연습 실시를 합니다. 22일까지. 전진건설 로봇 상장합니다. 콘크리트 펌프카 제조 판매합니다. 진입 장벽이 높아 국내 4개 회사에서만 만든다고 합니다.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가 개최가 됩니다. SK그룹 2000 포럼 개막을 합니다. AI를 핵심적으로 논의할 예정입니다. 소니드 감자로 거래 정지됩니다. 8월 19일부터 9월 27일까지 에스티로더 줌 실적 발표가 있고요. 사피엔 반도체 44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8월 20일 화요일 K3i 상장합니다. 국내 유일 XR 미들웨어 솔루션 개발 기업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상장합니다. 국내 최초 내시경 지혈제인 넥스파우더를 출시한 기업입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입니다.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협의 시한입니다. 로즈 실적 발표가 있고요. 서울로봇 인공지능과학관 개관을 합니다. 8월 21일 수요일 게임스컴 개최를 합니다. 독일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게임쇼입니다. TDS팜 상장합니다. 경피 약물 전달 시스템 파스 패치류 전문기업입니다. HLB 파나진 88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8월 22일 목요일 8월 금융통화위원회 개최를 합니다. 미국 FOMC 의사록 공개가 있고요. 잭슨홀 미팅 개최를 합니다. M83 신규 상장을 합니다. 노량 죽음의 바다 한산 용의 출현 등 국내 영화의 시각 효과를 만든 회사입니다. MBC 건축 박람회 개최를 합니다. 유한양행 폐암 신약 렉라자 FDA 승인 기한입니다. 수성웹툰 1200만 주, 대성하이텍 650만 주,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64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8월 23일 금요일 FTSE 반기 리뷰가 있고요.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이엔셀 상장을 합니다. CDMO 사업을 위해 삼성 서울병원 기온 창원 기업이고요. 다품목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요. GMP 최적화 기술을 바탕으로 근감소증과 난치 근육질환 대상 차세대 세포 유전자 치료제 신약 개발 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C큐브 430만 주, 코셈 11만 주, 우듬지팜 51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이번 주 주제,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KP-3 변이가 지금 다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7월 코로나 진단키트 매출이 전월 대비 132% 증가를 했고요. 8월 2주차 입원 환자가 1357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치료제 신청량의 6분의 1 수준 정도만 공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숭이 두창 세계보건기구 WHO가 엠폭스 국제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엠폭스 1형이 2형보다 전파력과 치명률이 더 높다고 하네요. 올해 400명 사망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엠폭스가 피부 병변 부산물, 그 다음에 감염된 사람이 사용한 물건, 감염자의 비말, 코, 인두, 점막 이런 호흡기 분비물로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원숭이 두창과 코로나 둘 다 진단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진매트릭스 PCR 기반의 진단키트인 네오플렉스, MPX 네오플렉스, MPX VGV 이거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원숭이 두창과 코로나 둘 다 진단이 가능한 진단키트 회사입니다. 오상자이엘 자회사 오상헬스케어가 원숭이 두창과 코로나 진단이 가능한 진단키트를 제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씨젠 진단시약인 노파플렉스 TM 개발을 완료를 하고 원숭이 두창이 확산 중인 유럽 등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1시간 30분 만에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여부를 판별할 수 있다고 하네요. 코로나 진단키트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피씨엘 코로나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를 개발한 회사입니다. 랩지노믹스 코로나와 원숭이 두창 감염 여부를 35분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원숭이 두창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는 현대바이오 코로나 치료 CP-COV03을 원숭이 두창 치료에 사용할 수 있도록 FDA에 패스트트랙을 신청하겠다고 합니다. 현대바이오는 코로나 치료제 제프티도 임상 2상 완료를 했습니다. HK이노엔 천연두 치료제 보유를 하고 있고요. 2세대 천연두 백신을 기반으로 엠폭스 적응증 확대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파미셀 천연두 치료제 원료를 공급을 합니다. 핵심 중간체를 미국 키메릭스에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치료제입니다. 일동제약, 일본 시오노기제약과 공동 개발한 조코바 승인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판권을 확보를 했고요. 지난해 말 품목 허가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신풍제약, 피라맥스 치료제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한번 실패를 했는데 다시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녹십자 MS. 녹십자 MS는 진단키트, 치료제, 마스크 등을 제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웰크론, 고효율 필터 소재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모나리자, 위생용품 제조하고 있고요. 마스크 제품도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원숭이 두창 관련주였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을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사기에 속지 마시고 저는 추매언니 이서현이었습니다. 다들 부자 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